오늘의 스마트 끊어서 보내드리겠죠. 다 감사합니다. 몽스토어 가방이에요. 김희진 씨, 김희진 씨 가방이요. 그런데 잘 안 사주면 민망해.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썬더캡과 에코파워캡과 에코파워팩 23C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캡에 플러스 단자가 하나 남은 데에다가 저희 에코파워팩 선을 연결해 드렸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접지는 이쪽 차대 접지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ANS 휴즈 같은 경우에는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운전석 시트 밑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웃쪽에도 방수 휴즈가 내장이 돼 있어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정은
아직 안 했어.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드렸고요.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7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70분에서 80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돼 있고 한국 KC 인증, KN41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 배터리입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